테슬라가 어닝 미스에도 시간 외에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메타가 영상 편집 앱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샘 알트만이 오클로 의장직에서 사임하면서 오클로의 시간외 주가가 내렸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뉴욕 증시가 이 퍼센트대 상승하며 전날의 급락세를 만회했습니다. 정책 행보에 대한 불안감은 여전하지만 백악관이 주요 국가들과 관세 협상을 타결할 거란 낙관론이 시장을 떠받쳤습니다. 개장 분위기부터 좋았습니다. 나흘 연속 하락에 따른 저가 매수세, 기업들의 호실적 등의 상승 출발했는데요. 장중 베센트 재무장관이 중국과의 갈등이 아주 가까운 미래에 완화될 거라고 발언한 뒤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백악관 대변인 또한 열여덟 개 국가가 협상 제안서를 보내왔고 서른네 개 국가와 협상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언급했는데요. 다만 장 마감을 앞두고는 한국과 대만의 일부 화학 제품에 대한 반덤핑 조사를 진행 중이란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에 매물 소화 과정이 진행되는 등 변동성은 지속됐습니다. 테슬라가 시장 기대치를 한참 밑도는 어닝 쇼크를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애프터마켓에서 주가는 사 퍼센트대의 강세권을 지속하는데요. 어닝콜에서 투심을 자극한 몇몇 소식들이 전해진 영향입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한 관전 포인트는 크게 네 가지. 머스크의 도지 사임 여부, 저가형 전기차 출시 시점, 로보택시 일정, 관세 리스크 등이었습니다. 첫째, 도지 업무에 관해서는 머스크가 사람들의 반발 심리가 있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도지의 역할이 중요하다며 대통령의 임기 동안 지속하겠다고 발언했습니다. 다만 오월에 대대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며 도지 업무에 쓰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 거란 계획인데요. 대통령이 원하는 경우 주 일 회 혹은 그 이상 참여할 거라며 나머지 시간은 테슬라에 집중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해당 발언이 전해진 이후 애프터마켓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자율주행 기술. 머스크는 테슬라의 미래가 본질적으로 자율주행과 휴머노이드 로봇에 기반한다고 강조하면서 유월 자율주행 오스틴 개시 일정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습니다. 한편 에프에스디의 상용화 시점, 즉 개인이 소유한 차량에서 쓸 수 있는 시기는 올해 말로 예상했습니다. 나아가 내년 중반쯤에는 자율주행의 번영이 일어날 것이며 회사의 재무에 성과가 반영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경험할 거라 강조했습니다. 한편 큐 앤 에이 후반부, 구체적으로 유월 출시 시점에 얼마나 많은 로보택시를 운영할 거냐는 한 애널리스트의 질문이 나왔는데요. 아마도 첫날 십에서 이십 대가 될 거란 예상입니다. 옵티머스 로봇의 경우 올해 말까지 자체 공장에서는 수천 대의 로봇이 운영될 것이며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백만 대 납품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세 번째 관전 포인트는 저가 전기차 출시 일정이었죠. 얼마 전 저가 모델 Y의 출시가 지연될 거란 언론 보도가 전해지며 관련 발언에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예정대로 올해 상반기에 출시할 거라며 지연 이슈를 정면 부인했습니다. 넷째로 관세와 관련해서 머스크 씨이오는 저관세를 선호하긴 하나 결정은 대통령의 몫이라며 자신의 의견은 조언 형태로 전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테슬라는 내수 차량의 백 퍼센트를 미국에서 최종 조립하기는 하나 차종에 들어가는 부품의 경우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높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멕시코와 중국에서 조달하고 있어 관세로부터 결코 자유롭지 않습니다. 아울러 미국과 유럽, 중국 등의 지역화된 공급망 확보를 완료했다는 코멘트도 긍정적이었습니다. 추가로 physical 에이아이 기술력에 있어 미국과 중국 중 누가 앞서고 있냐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에 있어서는 테슬라가 압도적인 일 위가 될 거라 자신하면서도 이 위부터 십 위는 중국 기업들로 채워질 것을 우려했습니다. 또 중국의 드론 기술력도 상당히 견제하는 모습입니다. 결론입니다. 무엇보다 머스크의 본업 복귀 예고, 단기 실적 모멘텀이 되어줄 저가 전기차 순항 소식, 로보택시 출시 일정 확인, 이 세 가지 포인트에 투자자들은 안도했습니다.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씨이오가 오클로 이사회 의장직에서 물러납니다. 향후 오픈에이아이와의 협력 가능성을 시사하는데요. 이 소식에 오클로의 주가는 애프터마켓에서 한때 십일 퍼센트대 급락했다가 낙폭을 줄입니다. 메타가 바이트댄스의 캡컷과 유사한 동영상 편집 툴 에디츠를 출시합니다. 숏폼 컨텐츠 시장 내 입지 강화를 위한 전략입니다. 초우량 제조사 쓰리엠은 호실적을 발표한 뒤 팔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RTX는 양호한 일 분기 실적에도 연 매출 가이던스가 부진하게 발표되자 구 점 팔 퍼센트 밀렸습니다.
주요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 이십칠 센트, 매출은 백구십삼억 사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 기준 시장의 컨센서스를 삼십사 퍼센트 하회했고요. 전분기 대비 육십삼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주당 순이익이 하락했습니다. 말 그대로 어닝 미스였죠. 특히 자동차 사업 부문 매출이 백삼십구억 칠천만 달러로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이십 퍼센트 줄었고요. 시장 예상치였던 백오십팔억 달러에도 크게 못 미쳤습니다. 다만 에너지 이에스에스 사업 부문 매출이 이십칠억 삼천만 달러로 전년비 육십칠 퍼센트 성장, 사상 최대의 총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서비스 기타 부문도 이십육억 사천만 달러로 전년비 십오 퍼센트 성장세를 보였는데요. 다만 지난해보다 성장세를 보인 사업부의 매출도 모두 시장 예상치는 하회했습니다. 차량 인도량도 전년과 비교해 십삼 퍼센트 줄었고 특히 관세 정책과 머스크 씨이오의 정치 활동에 대한 역풍으로 중국과 미국 캘리포니아 지역에서의 판매가 확연히 감소했습니다. 그럼에도 육억 육천만 달러의 현금 흐름을 자랑하며 시장 예상치 이억 팔천만 달러를 크게 상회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이었죠.
이렇듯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정치 활동으로 인한 브랜드 가치 훼손, 중국 업체들과의 경쟁으로 인한 판매가 하락과 영업이익률 하락, 심지어 판매까지 줄고 있는 이중고, 삼중고를 겪으며 올 들어 사십 퍼센트가량 주가가 내리고 있는데요. 전일 테슬라 강세론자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마저 테슬라가 코드 레드 상황에 직면했다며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도지 활동에서 물러나 회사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했죠. 아직 어닝 콜 이후 주요 아이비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투자 의견이나 목표가 조정은 없는데요. 댄 아이브스는 앞서 코드 레드를 말하면서도 목표가 삼백십오 달러, 투자 의견 중립을 유지, 바클레이즈는 이십일 일 목표가를 삼백이십오 달러에서 이백칠십오 달러로 하향한 바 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에 이어 트럼프 대통령까지 무역정책 혼란으로 인한 시장과 민심 수습에 연이어 나섰습니다. 베센트 장관은 관세로 인한 중국과의 대립은 지속 불가능하다며 무역 갈등의 완화를 언급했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장 마감 후 중국을 포함한 거의 모든 나라와 잘 지내고 있다며 현재는 전환기로 중국에 대한 최종 관세가 백사십오 퍼센트에 계속 머무를 거라 생각치 않는다며 대중 관세가 낮아질 가능성을 언급했죠. 물론 최근 들어 하루에도 손바닥 뒤집듯 의견이 바뀐 날들이 있었던 만큼 상황은 지켜봐야겠습니다. 파월 의장 해임 이슈와 관련해서도 해임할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다만 빨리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는 입장은 재차 강조했죠. 이에 미 선물지수가 급등하고 있고요. 대형 기술주와 반도체 종목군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달러화 강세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란 석유에 신규 제재를 부과함에 따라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이 일 점 구오 퍼센트 오른 육십사 점 삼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의장을 해임하지 않겠다고 말하며 달러 인덱스가 급등 전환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국제 금값이 연말 사천 달러를 돌파할 거라고 전망을 내놓은 가운데 국제 금값은 하락 전환했습니다. 일 퍼센트 가까이 내리며 삼천삼백구십이 달러 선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출근길 뉴스프레소였습니다.